홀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참 여러 의미가 좀 담긴 name입니다.
홀마다 참 재밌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좋으네요.
강경남 선수도 라인 좋아요. 황중곤 선수와 거의 비슷한 방향.
박상현 선수는 그거보다는 약간 좀 오른쪽을 봐야 될 겁니다. 약간 왼쪽으로 가는데요. 그 턱을 지금 넘어왔습니다.
오, 잘 나왔네요.
네, 다행입니다.
예.
그리고 잘 나왔어요. 거리도 많이 남았고요.
그러네요. <laughs>
네, 아우, 더운데 저런 거 있으면 참 좋죠.
그렇죠. 또 체력 보충을 할 수 있고 지금 박상현 선수는 정말 좀 힘껏 그 방향을 보고 또 티샷.
네. 네.